됐어. 두 번째 동영상.
음, 빠르네.
저희는 아직도 이, 이, 음, 쓸데없이 넓은 이 공간에서 뭘 하는 걸까요? <laughs> 계속 손, 손만 휘두르면서 지금 화로만 다지고 있는, 하, 가관이다. 음, 없어, 없어, 없어. 음, 지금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대충 보고, 아, 없군. 여기도 없군. 음, 진짜 오늘 안에 못 찾겠다.
스카이블럭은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래도.
다행이네. 좋아하는 거야. 근데 이, 시- 이 싫은 거부터 빨리 끝내버리고 싶은데, 진짜.
아, 원래 이런 건 센스 있게 뭔가 끝
히- 힌트가 있어야 돼. 단서가 있거나 뭐.
넣어준 모서리 쪽에 있으면 좋은데, 모서리 다 찾아봤는데 없어.
그냥, 그냥 아- 아무 애매한 위치에다 하나 넣어놨다는 거네. 여기 바닥 다 안 봤지?
어, 바닥 지금 보고 있어.
아, 그럼 내가 벽을 볼까? 벽 지금 그,
벽, 벽 다 보고 있어.
<coughs> 벽 대충 아무 데나 찍어서 막 보고 있거든? 귀찮아서. 뭐 평소대로 하면 뭐 꼼꼼히 하나하나 다 살펴보겠지만 지금 나는 너무 귀찮다. 그냥, 어, 어, 딱 화를 열다가 뭐 하나 보이면 아싸, 아싸 게이득 하면서 그거 꺼내들고 줬다가 꽂아놓고 이제 다음 방으로 가겠지. 아, 근데 찾을 때 쾌감은, 뭐야 이거. 아, 찾을 때 쾌감은 좋은데.
맞아.
손맛.
이렇게 계속 하나하나 뒤지다가 갑자기 아이템 저 칸에 뭔가 하나 딱 들어있을 때.
아니면 오랫동안 안 들어가면 노구인이 풀리는 거지. 어, 좌표. 사사사사?
도대체 어디다 넣는 거야?
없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예, 다, 다 찾았는데, 곡괭이라도 쓰면 안 돼, 이거? 아, 아, 써도, 써, 써도 더 느리려나? 쓰는 게. 아,
잘 찾는 게 더 빨라, 쓰는 거보단.
좀만 참아.
표지판을 표시를 하고 싶다. 내가 지금 어, 너가 어디 어디 찾았는지를 잘 모르겠어. 뭐, 어디 어디 봤는지를 잘 모르겠어.
지금 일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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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줄만 보면은 지금 내 오른쪽에 있는 벽만 보면 되거든.
여기 다 봤는데 하나도 없었어?
어, 바닥에 하나도 없었어.
하, 기분 좋게 새마음으로 <laughs> 시작했는데 이게 뭐야? 지금 이걸로 또 사 분 날라갔어. <laughs>
이것만 그럼 거의 십 분째?
이- 거의 시- 거의 십 분? 근데 차라리 아까 렉 걸리는 용암 탈출맵보다 아 용암 점프맵보단 낫다.
아, 그래.
음. 빨리 이거 끝내고 스- 너가 좋아하는 스카이블럭 해보고 싶다 나도.
뭐 원석이랑 나무랑 뭐 그런 거 있었다며. 여, 여러 가지 원석도.
어 저기 저 돌이랑 다이아 다이아랑 철이랑 나무.
어, 그런 거 다 있어. 어,
잠깐만, 혹시 저 저걸로 나무를 캔 다음에 나무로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서 돌을 캔 다음에 돌을 돌을 돌곡괭이 만들어서 철 캐고 철 구운 나무로 구운 다음에 다이아 캐서 나가는 거 아니야?
맞아. 석, 석탄도 있어.
나쁘지 않네. 오, 석, 석탄? 석탄은 안 보이는데? 안에 있나 보다. 아, 안쪽에 있나 보다, 일단. 아, 음.
여기 찾아보고 없으면은 그냥, 그냥 깨야 돼. 솔직히 다 찾아봤고 너 없어 지금.
야, 이거, 이거, 지- 나 진짜 하나하나, 하나하나 깨볼랜다. 너 하나 하- 부셔봐라, 한 번씩. 다 부셔보자.
야,
야, 씨. <laughs> 제작자의 함정이었어.
제작자 진짜.
아니, 왜 이래요? 잠깐만, 이거 뭐야.
하... 야, 아니 이건 내가 방금 설치한 거야.
벽을 파보자, 벽. 아, 그, 그냥, 그냥 넘길까?
이게 위에 위에 세 줄 그냥 넘겨 이거.
야, 솔직히 근데 겁나 궁금해. 아, 진짜 답답하다. 궁금, 궁금한데 안 나오니까 짜증나서 그냥 이건 다 버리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다 버리고 와.
아, 잠깐만. 화로, 화로로 막아둘래. 기분 나빠. 아니, 나 화로도 였다 안에 넣어놓을래. <laughs>
네, 다시 부셔. 곡괭이 버렸어?
버렸어.
나도 버렸어.
화로 안에다 넣어놓자, 그냥. 무슨, 무슨 빵, 까, 빵 굽는 기계인 줄.
빨리 나무 캐.
근데 야생을 해도 무슨 컨텐츠를 해도 탈출맵을 해도 항상 하는 건 맨손에 나무 캐기. 익숙하다. 다, 다섯 개면 되겠지 뭐.
작업대 만들어.
어, 만들고 곡괭이. 이제 돌 캐야겠네.
응.
참 마지막에 흑요석 있는 거 아니야? 내 이럴 줄 알았어. 석탄 같은 거 있나? 위에 올라와서 볼까? 오, 석, 석, 석탄 없다.
아, 잠깐, 여기,
잠 여기 화로가 있네.
이거 원래 화로
어? 화로가 있네. 오케이.
<laughs> 만들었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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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으로 빨리빨리 캐고 끝내버릴래. 아, 화로 여기 있지. 됐어. 목재 두 개만 넣으면 이제 완성이다. 이제 이걸로 철곡 만들어서 다이아 캐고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야겠네.
일부러 나무를 많이 넣어놨네.
그러게. 잉여롭다.
음.
음, 됐다. 레벨 일.
다.
좋았어.
스카이블럭은 나무나 흙 같은 거 캐가지고 무한돌 생산한 다음에 cobblestone 생성기 만든 다음에
어. 야, 재밌지, 그거.
그 다음에 길 건너는 거.
아, 잠깐만.
왜?
한 줄이 아니야. <laughs> 최소 다섯 줄 예상. 야, 이거 봐봐. 두 줄째 파고 있는데 안에 한 줄 더 있어. <laughs> 진짜, 진짜 최소 다섯 줄 아니야? 이거 내 예상이 맞다면 진짜 이거, 아. 멘붕 탈출맵 못지않은 멘붕 탈출맵이다, 이거. 아니, 미니맵을 보면 지금 앞으로, 앞으로 네 칸은 더 파야 될 것 같거든? 지금 세 줄째. 야, 네 줄, 네, 네 줄 있어, 네 줄. 진짜 다섯 줄 있는 거 아니야?
뉴비야.
음.
진짜 다섯 줄이네.
딱 다섯 줄이야?
지금 다섯 줄째가 보이는데 이거 파고 뒤에 더, 더 만약 흑요석 더 있으면 나 울 거야.
그렇구나.
더 있는 거 같은데?
울어.
뭐야,
<coughs>
왜 그러나?
막 하자. 아, 미안해.
녀석 나를 농락하는구만.
아니야, 미안해.
인터넷 안 된다고 놀리는 거구만.
미안해, 깡호야, 잘자.
안 된다고 놀리는구만.
뉴비야, 여섯 줄이야.
음.
너 다이아 캐고 있지?
아니.
어디서 또 리리릭 소리가 나는데? <laughs> 뭐야? 뭐 혹시 모르니까 캐두는 거야?
음.
나도 그럴까? 나, 나는, 어, 스물네 개만 캐야겠다. 아니다. 스물, 아, 스물네 개만 캐면 되겠다. 뭐야? 어, 실수로 삼 캤다.
스물네 개.
됐어.
스물네 개면 다이아 세트네.
티피, 티피, 티피. 아, 스폰, 스폰하면 될걸?
뭐야.
미안해.
철곡갱이 버려.
흑요석 여기다 버릴래. 이게, 이게, 자그마치, 뭐야. You us account. 아, 뭐야, 이거. 패서, 패서드 리셋하고 바꾸라는 건가? 응?
음.
다 캐게?
아니, 필요한 만큼만.
어, 몇 개, 캐, 몇 개 필요한데?
일단 이십사 개.
이십사 개 넘게 캔 거 같은데?
들켰다.
내, 내, 내가 지금 삼십칠 개, 칠 개인데? 너 한, 한 세 캔 거 아니야? 그냥 다, 다 캐. 아니, 아니, 도와줄까 캐는데?
잠깐만.
레벨업 잘 되네. 레벨 십오 찍어야겠다. 다이아는 너가 가져가렴.
음.
오, 레벨 십육. 십칠도 되나?
다이아 너 몇 개 있어?
오십육 개 좀 줄게. 난 이십사 개만 있으면 돼. 됐어.
딱 좋아.
화음은 메꿔놓고. 나무곡갱이, 돌곡갱이, 철곡갱이, 다이곡갱이 다 갖고 있다. 오케이. 쓸데없다. 아, 음, 잠깐만. <laughs> 나무곡갱이, 나무곡갱이, 돌곡갱이, 철곡갱이 뭐야 이거.
응? <laughs> 쓰레기통.
이런. 뭐야 이거 사암은 왜 있는 거야? <laughs> 가자.
좋았어. 쓰레기를 버리자, 일단.
다고기 쓰레기야? <laughs> 와우. 용자가 되셨습니다.
<laughs> 또 점프해.
아!
아, 야, 이거 멘붕 탈출맵 아니야?
<laughs> 멘붕 탈출맵이야. 멘붕 탈출맵이야. 아니 이렇게 넓은데 발판이 한 칸이야.
안 되겠다, 이거. 좀 하다가 나도 이거는 못 버틸 것 같아.
떨어졌어 나. 세스폰트 안 했는데. 엔더진주라도 쓸까?
너 진주?
엔더진주.
엔더 진주는 삼백육십팔 번이라고 해.
그걸 어떻게 알아?
왜 맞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딨냐? 넌 천재야. 내가, 내가 좀 자, 잠 주, 줄게. 뭐야? 아, 너 지금 꺼냈어 이미?
응.
어디 가서 쓰냐 이걸.
아휴, 진짜.
아 진짜 이거 노답이다.
난 천천히 갈래.
그래서 도착했다 여기. 아니 왜 던지기 애매하게 이렇게 설치해놨어? 망했네.
몰라.
으, 저기쯤에다가. 아우.
저기다가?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잘못됐네. 잘못했다.
흑! 아, 좋았어.
한 번에. 아, 나 진짜.
<laughs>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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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좀 많이 올라, 올라온 것 같다, 더.
흡!
아,
아,
오. 난, 난 저기로 한 번에 가겠어. 인생은 도박이다. 아! 오, 뭐야, 이거.
어, 좀만 위에다 던져봐.
<laughs> 자, 이거 뭐야? 나 무슨 상태야?
너 지금 껴있어, 거기에. 엔더진주 던지다 보면 어쩔 때 그래.
아싸. 세스폰 했어.
흡! 아,
어, 잠 때릴 뻔했어. <laughs> 잠깐만. <clears throat> 또, 떠, 또 떨어졌다.
흡! 아, 도착. 어,
어, 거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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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곡괭이로 돌을 캐고 모래는 손으로 캐자. 물은 뒤쪽 오아시스에 있고. 뭔 소리지?
너 그거 읽는 동안에 내가 계속 죽고 있어. 어, 아.
이게 도대체. 블레이즈 마스터 어때 쓰는 거야?
음, 잠깐만. 일단 내가 거기로 가, 가, 가야지 될 것 같아. 어, 위, 위에 태양이 보인다. 용암 덩어리인데 뭔 태양이야. 잠깐만, 또 찾으라고 이거? 아니지?
몰라, 몰라, 나도.
읽어, 읽어볼게. 뭐지 이곳은? 어, 뭐야, 노스터 왔다. 스타, 오, 왜 바로, 오. 곡괭이는 너 돌을 캐고 모래는 손으로 캐자. 물은, 뭐야?
너 상자 안 열어봐?
상자 있어? 뭐야 이거?
나 이거 어디다 쓸 건지 알 것 같아.
참 누가 다 갖고 가고 있어.
이거 여기에서 포션을 찾아야 돼.
얘 이거 어떡하니?
터부. 봐봐, 이거
엔, 야, 에, 야, 엔더 진, 엔더 진주 찾기. <laughs> 엔더 진주 찾기.
<laughs> 찾았다.
이거 다 넣어놔야겠어. 엔더 진주를 엔더 진주를 구우면 엔더 진주가 되는구나. 아유, 복잡해라. 이거 이따가 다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겠다.
작업대 보고 깜짝 놀랬잖아.
됐다. 작업대도 있어? 뭐야, 마그마 크림 뭐야? 너가 넣었어?
어. 아, 근데 이거 또 다 찾아야 돼?
잠깐만, 또 찾으래?
이거,
와, 일곱 면 후 약을 준비했으면 태양 안으로 들어가자라는데?
저기 태양이야? 용암 덩어리인데? 그냥 망할 용암 덩어리야, 저건. 어, 어,
아,
암 걸리겠다. 항암제 먹어야겠어.
이건, 이건 그냥 멘붕 탈출맵이야.
야, 부셔. 잠깐만. 부셨더니 또 아래가 뚫려있어. 하,
내가 써볼게.
잠깐만. 아니, 왜 저런, 저런 데다가 왜 화로를 만들어놨대? 너 찾았어?
아니?
왜 자꾸 데미지가 다니? 스턴은 찾았나 본데?
아파요. 나 실패했어.
아, 맞다. 다이아 방어구를 끼, 끼, 껴볼까?
껴. 어, 어디다 던져야 돼?
아까 구한 다이아로.
오? 오? 오! 어!
엔더진주 던져야 돼?
어, 그 위에 올라온 다음에 엔더진주 한번 던져봐.
어디로 던지지? 이거 용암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냥 위쪽으로 던져야 돼, 그거. 우리 이름표 보여, 보여? 어, 사다리 밟았다, 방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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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다 버려. 필요 없어, 이제. 이건 뭐야?
몰라.
그냥, 그냥 내려가면 되는데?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이렇게 내려와도 되는데? 데미지 안 입는데?
뭐 어떻게 내려갔어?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이거 안, 안 죽어. 사다, 사리, 사다리 끝에 안 걸치게 조, 조심만 하면 돼. 이렇게 쭉. 아니, 이럴 거면 그냥 맨 아래쪽에 물 둘 것이지, 매리.
아, 몰라.
아, 또 용암 소리 들린다. <laughs> 이곳은 어디지? 만들다가 만곡 같다고.
내 걸려.
아, 렉, 아, 렉 뭐야. 영혼, 어서 오십시오.
영, 당신 누구죠? 당신의 어머니를 따,
야, 모래, 모래 따고 벌써 끝나가냐? 맵이 거의 다 없는데?
나 말고도 또 당신의 어머니를 따는 영혼은 백 명도 더 되죠.
음,
당신의 어머니는 저의, 저희에게는 신 같은 존재였죠. 그런데 어느 날 신께서는 당신 때문에 죽으셨죠. 어리석군요. 뭐지? 이거, 이거 설마 여기서 끝나겠어?
맵이, 맵, 맵이 거의 끝났는데?
아니, 이, 이런 거 왜, 아- 우리 어머니의 이름 네더. <laughs> 네더의 별인데?
응?
네더의 별이 어머니의 본 모습이래.
우리 어머니의 이름 네더.
잘 있었니, 페나이? 이게 너의 열일곱 번째 선물이란다. <laughs> 다 부시고 있어.
아니야, 잠깐, 저 위에 뭔가 또 있어.
어, 지금 끝? 아니야. 지금 방 두 개 더 있어. 근데 달랑 두 개.
방 두 개, 두 개 더 있다고? 사실 나는 교통사고 때문에 죽었어.
아니, 갑자기 왜 이리 허무, 허무하니? <laughs> 내용을 읽어봐야 되나?
여긴 도대체 어떤 곳이야, 여기는? 여기가?
잘하고 있는 곳 같은데? 맞다. 스타 오피를 안 주고 있었네. 끝?
보면 안 돼.
왜 뭘 보면 안 돼? 왜, 왜, 왜?
이러고 끝났어.
그 후 나는 눈이 감기고 눈을 떠보니 우리 집에 와 있었다. 꿈일까 하고 걱정했다. 하지만 그럼요, 꼭 갈게요. 무슨 일이 있어도. 뭘 가? 천, 천국 간다고?
몰라.
내가 이거 제대로 제대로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 다른 거 할래, 그냥.
어머니, 엄마의 생일 선물 이곳밖에 없다. 하, 음, 끝난 건가? 마침 시간, 시간도 다 됐는데 일단 이거 마칠까?
그래.
어, 음.
그냥 다른 걸로 갈아타자.
아, 이거 바, 방어 벗을래.
이거는 안-
답답하다. 스턴 나갔어. <laughs> 나갔다 들어왔네.
다시 와.
꾸벅? 오랜만에?